저건 안 돼.
아, 귀여워. 선생님 콜라 얼굴 이렇게 찍어봐요.
콜라 얼굴?
아, 귀여워.
눈곱 나왔어. Potato sandwich.
진짜 맛있겠다. 어, 카메라 진짜 잘 나오네요.
Tomato salad.
똑같이 나온다, 예쁘게.
그지 그지. 되게 컬러풀하게 나오지.
응, 응.
콜라
오, yummy.
<laughs> 이렇게 따라라라라 이렇게 되잖아.
따, 따라, 따라, 따라.
콜라 왜 이렇게 무서워해? 콜라.
네가 불안정하게 안고 있으니까 그렇지, 승주야.
아! 아, 네, 콜라 이제 데리고 가세요, 콜라.
Put it down, put it down, put it down. 오케이.
<laughs> 콜라 소리, 이모.
이모야. 콜라 이모, 콜라 이모.
오!
Sorry.
콜라 이모 소리.
Okay. Go over there, go over there and shake.
<laughs>
Go over there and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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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콜라.
여기 털 들어가면 안 돼.
콜라야. 콜라. 야, 너 따라간다. 콜라. 콜라, 콜라.
Potato sandwich. 부.
헤이, 콜라.
다 털었어?
자, 콜라 셋.
다 털었어요?
네.
Okay, very nice.
콜라 셋.
Now time to eat.
탱티 콜라 나 먹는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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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선생님 한옥 결정됐어요?
<laughs> 아직이요.
아니 선생님 오케이 이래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 저 보세요. 준비돼요?
어. 아직이요. 모르겠어요.
그래요?
물론 아직 결정이 안 돼서 코로나가 올지 어떻게 될지. 근데 빨리 해야 되는데, right?
네, 빨리 되면 좋겠어요.
좋겠어? 왜 좋겠어요?
왜냐면 거기서 네, 한국 느낌 날 것 같아요.
한옥 좋아해요? 한국 느낌 날 것 같아?
네.
그럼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빨리 하도록 해야겠다, 그치? 거기 와가지고 대문 잡고 놀아요.
네. <laughs> 대문 날 것.
<laughs> 아니, 뒷마당, 뒷마당에서 장독대와 놀아요. <laughs> 샐러드 맛있었어요? Do you like the salad?
네.
Yeah? What about potato, potato sandwich?
Potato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었어요? What about Dave? Dave?
맛있었어요.
Huh? How come I don't hear any answer from you? <laughs> 응? Okay, 자, let's get ready. Let's get ready. Come, come, come.
오케이.
파도기도 기다리요. 종일 그대만 그리운 내게 어여와.
아직까지 안 오면 어쩌잔 말이오. 닿을 수가 없는 이맘 어이하리오. 해당화는 이미 지고 낙엽은 먼지 되어 날리네. 사랑옥에 어여 빨리 돌아오시오. 밤하늘의 은하수를 따라오시오. 견우도 직녀도 내님 찾아 do it. Let's do it! Oh!